안녕하세요. 세마컨설팅 대표를 맡고 있는 박대호입니다.
이 자리는 왜 마련하게 되셨을까요?
저희 세마컨설팅 상반기 대규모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인재분들이 지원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저희 회사에 대해서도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는 부분도 많은 것 같았습니다. 궁금해하시는 점에 대해서 미리 알려드리면 좋겠다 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인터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무쪼록 궁금증을 해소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세마컨설팅은 어떤 회사인가요?
세마컨설팅은 올해로 설립 20년이 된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 병원 전문 경영 컨설팅 회사입니다. 말 그대로 병원 경영과 관련된 비즈니스 컨설팅을 제공하는 업을 하고 있고요. 병원의 경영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일련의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병원 컨설팅이라고 하면 여러 분야의 컨설팅이 있습니다. 가령 부동산 입지를 위한 컨설팅이라든지 자금 조달과 관련된 재무 컨설팅이라든지 의료행위 지원을 위한 메디컬 컨설팅도 있겠습니다만은 저희 세마컨설팅은 경영과 관련된 비즈니스 컨설팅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세마컨설팅은 현재 어디에 자리를 잡고 있나요?
저희 회사는 각 서울과 대구, 부산 세 곳에 사무실을 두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시일 내에 경기 남부 또는 대전 사무소 오픈까지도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지원자분들은 각각 근무하시기 편한 사무실로 지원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혹시라도 입사 이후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결혼이라든지 이사라든지 사유가 생기시면 얼마든지 근무하시기 편한 지역에서 근무하실 수 있겠습니다.
문제점을 발견하고 해결한다는 것이 꽤 부담스럽고 어려운 일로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는 경험이 없는데 이런 책임감 무거운 일들을 과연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마에는 컨설팅 절차와 해답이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세마의 병원 경영 5 모델이라는 표준화된 내부 프로세스에 맞춰서 컨설팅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절차를 잘 따르면 되고요. 두 번째, 세마의 20년간 1000여 개 병원의 컨설팅을 진행해온 경험과 노하우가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컨설턴트 개개인분의 노력과 센스가 더해진다면 머지않은 시점에서 탁월한 컨설턴트가 되실 수 있습니다.
컨설턴트 지원자에게 요구되는 역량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잘 듣고 잘 쓰고 잘 말하는 것, 딱 이 세 가지입니다.
정말 이 세 가지면 괜찮은 건가요?
그렇습니다. 참 쉽죠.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한없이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진단해내는 데에는 기본적으로 클라이언트의 말을 잘 듣는 것, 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단순히 잘 듣는 것을 넘어서 원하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잘 질문하는 게 필요하겠고요. 이를 잘 정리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추후 이 내용을 회사 내 외부에 공유하기 위해서 잘 정리하여 잘 쓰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잘 듣고 잘 쓰고 잘 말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컨설턴트로서의 기본 역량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병원이나 의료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없는데 지원해도 괜찮을까요?
물론입니다. 직무 경험이 없어도 세마 내부 프로세스를 통해서 잘 적응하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따라서 배우고자 하는 의지와 열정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실제로도 세마 내부의 인재들을 살펴보면 병원 관련 직무 경험이 없는 분들이 더 많기도 합니다.
각 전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채용 전형은 총 3단계로 전형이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사업부 리더의 전화 면접이고요. 전화 통화를 위해서 간단한 질의응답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AI 심층 면접입니다. 지원자의 인성과 역량에 대해서 심층 분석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사업부 리더의 대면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이 결정되게 됩니다.
채용 시에 경력직을 더 선호하시나요?
선호도에 있어서는 전혀 차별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경력의 유무보다는 빠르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인재인가를 우선적으로 염두에 두고 고려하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세마 컨설팅의 매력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너무 많은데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마 컨설팅은 빠르게 성장하는 회사입니다. 최근 3년간 평균 40%대의 빠른 성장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겠고요. 두 번째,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컨설턴트 개개인의 개인기에 의존하지 않고 표준화된 컨설팅 매뉴얼과 프로세스를 통해서 컨설팅을 진행한다는 점과 컨설턴트의 빠른 역량 성장을 위해서 표준화된 교육 과정과 멘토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직원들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역량 개발을 위한 투자와 교육 지원을 아끼지 않는 건 당연하고요. 컨설턴트의 품위 유지를 위해서 과장급 이상 컨설턴트에게는 개인 차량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세마카라고 불리는 업무용 쉐어카가 있는데요. 그 누구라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빠른 승진과 보상입니다. 연 2회 승진 심사를 통해서 인재에 대해서 빠른 승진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더불어 두 자릿수 이상의 파격적인 연봉 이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세마 컨설팅은 최근 3년간 연평균 40%대 빠르게 성장하는 회사입니다. 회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성장이 오롯이 개인의 성장이 될 수 있도록 세마를 구성하는 구성원 모두가 회사의 성장에 걸맞는 대우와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데 좀 더 주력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세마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